다선생의 시원한 수학 익힘책 풀이. 수학 익힘책 십 쪽, 십일 쪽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해 볼까요? 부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내용은 오른쪽 위에 적혀 있는 것처럼 일 번 덧셈, 뺄셈, 곱셈이 있다라고 하면 곱셈을 먼저 계산한다. 이 번 괄호가 있다면 곱셈보다도 괄호를 먼저 계산한다 라는 게 이번 내용에서 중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잘 기억하면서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왼쪽에 있는 식을 보면 삼십육 빼기 십 더하기 사 곱하기 삼이라고 되어 있고요. 왼쪽에 있는 식에서는 괄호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뺄셈, 덧셈, 곱셈 중에서 곱셈 사 곱하기 삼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식 볼게요. 육 곱하기 괄호 열고 십팔 빼기 십일 더하기 팔. 자, 곱하기 빼기 더하기가 나와 있지만 괄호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곱셈보다도 괄호에 있는 부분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 보세요. 보기에 보시면 뺄셈, 뺄셈, 덧셈, 곱셈이 있는데 괄호에 있는 덧셈 이 더하기 삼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하고요. 그 다음 앞에 있는 뺄셈보다도 뒤에 있는 곱셈을 두 번째로 계산을 했죠. 마지막으로 뺄셈을 세 번째로 계산을 했습니다. 자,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사십 빼기 십사 더하기 이십오 곱하기 이. 자, 뺄셈, 덧셈, 곱셈이 있는데 괄호가 없기 때문에 곱셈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이 첫 번째. 그 다음 뺄셈, 덧셈 중에서는 앞에 있는 부분부터 이 번 사십 빼기 십사, 그 다음 이 번과 일 번을 더하는 삼 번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일 번 이십오 곱하기 이는 오십이죠. 그래서 사십 빼기 십사 더하기 오십이라는 숫자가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계산해야 되는 건 사십 빼기 십사였어요. 사십 빼기 십사는 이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더하기 오십. 자, 세 번째 이십육 더하기 오십을 계산하면 칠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오른쪽 보겠습니다. 이십이 더하기 괄호 열고 이십일 빼기 십육 괄호 닫고 곱하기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덧셈, 뺄셈, 곱셈의 어, 식이지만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앞에 있는 덧셈, 뒤에 있는 곱셈 중에서는 곱셈을 두 번째로 계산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덧셈을 세 번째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빼기 십육, 괄호에 있는 걸 계산을 먼저 하면 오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십이 더하기 오 곱하기 삼, 첫 번째 식을 계산을 했습니다. 일 번을. 그 다음 덧셈과 곱셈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하죠. 그래서 이십이 더하기 오, 삼, 십오라는 숫자가 나와요. 마지막 삼 번 이십이 더하기 십오는 삼십칠이라는 값이 나오죠. 자, 아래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자, 왼쪽에 있는 계산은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식은 오른쪽 아래에 계산을 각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식은 괄호가 없기 때문에 곱셈 이 곱하기 육을 일 번, 그 다음 오십육 빼기 사를 이 번, 이 번과 일 번을 더하는 삼 번, 이 순서대로 계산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 이 곱하기 육은 십이가 되죠. 그래서 일 번을 계산한 결과 오십육 빼기 사 더하기 십이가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뺄셈과 덧셈에서는 앞에서부터 계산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십육 빼기 사는 오십이가 되고요. 오십이 더하기 십이라는 식이 됩니다. 세 번째, 자, 오십이랑 십이를 더하면 육십사라는 값이 나오죠. 이번에는 오른쪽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오른쪽은 오십육 빼기 괄호 열고 사 더하기 이 괄호 닫고 곱하기 육이라는 식이 나와 있습니다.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항상 제일 먼저 계산을 하고요. 그 다음 앞에 있는 뺄셈과 뒤에 있는 곱셈 중에서는 곱셈을 두 번째로 계산을 합니다. 마지막 뺄셈을 세 번째로 계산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오십육 빼기 사 더하기 이는 육이 되고요. 그 다음 곱하기 육. 자, 이때 뺄셈과 곱셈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하기 때문에 오십육 빼기 육십육에 삼십육이 돼요. 자, 그러면 오십육에서 삼십육을 빼면 이십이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순서와 그 다음 연산 기호는 똑같은데 괄호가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계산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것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육십사가 더 크다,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부등호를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가 서른두 개가 있습니다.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이 각각 여섯 개씩 먹었습니다. 남은 방울토마토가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처음에 나와 있는 방울토마토는 총 서른두 개였어요. 이걸 학생들이 먹은 것만큼 빼야 남아있는 방울토마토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일단 뺄셈이 되겠어요. 그런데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두 명, 총 다섯 명의 학생들이 먹었죠. 그래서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되고요. 이 다섯 명의 학생들이 각각 여섯 개씩 먹었기 때문에 곱하기 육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식은 삼십이 빼기 괄호 열고 이 더하기 삼 괄호 닫고 곱하기 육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자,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더하기 삼을 첫 번째, 그 다음 뺄셈과 곱셈에서는 곱셈 먼저 두 번째, 제일 마지막에 뺄셈 세 번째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 비어있는 데에다가 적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일 번을 계산한 결과는 삼십이 빼기 오 곱하기 육이 되고요. 두 번째 곱셈을 계산하면 삼십이 빼기 오, 육에 삼십이 됩니다. 마지막 뺄셈을 계산하면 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그래서 남아있는 방울토마토는 두 개입니다. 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오 번. 지엔의 반 학생은 이십오 명입니다. 열한 명씩 두 모둠으로 나누어 축구를 하고 축구를 하지 않는 나머지 학생들은 다른 반 학생 다섯 명과 함께 응원을 했습니다. 응원한 학생이 모두 몇 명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전체의 학생 수는 스물다섯 명입니다. 이 중에 축구하는 학생들은 열한 명씩 열한 명씩 두 모둠이었어요. 그러면 축구하는 학생들은 열한 명씩 두 모둠이 되겠죠. 이 열한 명씩 두 모둠을 전체 학생 수에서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학생이 나오고요. 이 나머지 학생에 다른 반 학생 다섯 명을 더하면 응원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식은 이십오 빼기 십일 곱하기 이 더하기 오라는 식이 나오고요. 괄호가 없기 때문에 곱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일 번. 그 다음 뺄셈과 덧셈에서는 앞쪽에 있는 뺄셈을 먼저 합니다. 이 번. 마지막 덧셈 삼 번. 이 순서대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왼쪽으로 넘어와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일 번 먼저 계산을 했더니 이십오 빼기 십일 곱하기 이는 이십이 더하기 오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뺄셈 먼저 계산을 하니까 이십오 빼기 이십이는 삼, 그 다음 더하기 오, 마지막 삼 더하기 오는 팔이 됩니다. 그래서 응원하는 학생들은 여덟 명이라는 것 알 수 있죠. 자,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보고 지혜와 준기가 일주일 동안 이중뛰기, 우리 쌩쌩이라고 하죠. 이중뛰기를 모두 몇 번 했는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왼쪽에 있는 지혜는 난 일주일 동안 매일 이중뛰기를 삼십 번씩 했어 라고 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준기는 난 일주일 중 삼 일은 쉬고 나머지 날은 이중뛰기를 오십 번씩 했어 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혜가 이중뛰기를 한 건 일주일 칠 일 동안 매일 삼십 번씩, 그래서 칠 곱하기 삼십이 됐고요. 준기가 이중뛰기를 한 횟수는 일주일 칠 일 중에서 삼 일은 쉬었기 때문에 칠 빼기 삼이란 숫자를 먼저 계산을 하고 오십 번씩 계산을 했다라고 해요. 그러면 지혜가 이중뛰기를 한 횟수, 준기가 이중뛰기를 한 횟수를 더하면 되겠죠. 자, 아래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에 칠 곱하기 삼십, 지혜가 이중뛰기를 한 횟수 더하기 준기 칠 빼기 삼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곱하기 오십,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괄호가 있는 식 칠 빼기 삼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합니다. 우리 이거 기억했었죠? 일 번. 그 다음 이 번 두 번째 식을 두 번째 계산하는 걸 봐야 되는데 앞에도 곱셈식이 있고 뒤에도 곱셈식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앞에서부터 계산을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번. 그 다음 일 번과 오십을 곱하는 삼 번을 계산합니다. 마지막 이 번과 삼 번을 더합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는 네 가지를 계산을 해야 하는, 네 단계에 걸쳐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왼쪽으로 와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일 번 계산을 하면 칠 곱하기 삼십 더하기 칠 빼기 사는 사죠. 사 곱하기 오십이 돼요. 그 다음 이 번은 칠 곱하기 삼십을 먼저 계산하는 거였어요. 칠 곱하기 삼십은 칠, 삼, 이십일, 이백십이 되겠고요. 나머지 사 곱하기 오십은 그대로. 그 다음 삼 번. 삼 번은 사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는 거였죠. 자, 사 곱하기 이십은 이백이에요. 이백.
자, 마지막 사 번 둘을 더하면 사백십이 되겠죠. 그래서 지혜와 준기가 이중뛰기를 한 횟수는 총 사백십 번입니다. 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